그다음에 한 게임 하자.
앞에 있을 땐 짧게, 뒤에 있을 땐 길게. 앞에 있을 땐 짧게, 뒤에 있을 땐 길게 하면 파워가 세고 스윙이 짧게 하면 파워가 약해지고 스윙이 빨라지고 점점 빨라지고.
그다음에 한 게임 하자.
승빈이랑
아,
어, 저기 끝나고 저희 한 게임 하실까요?
네?
저기 맨 끝에 저기 끝나고.
이쪽이요? 아, 그래요.
한 번 더.
아,
못해.
네? 게임에 너무 빠져있어.
저기 앉아 계세요.
핸드폰이 풀려서 그래, 저거. 그래, 그러고 왔는데 아무.
얘기하던데.
뭐가요?
진짜.
응.
어, 같이
지우, 지훈아, 너 저기 들어가자. 끝, 잘 끝나면.
저희 몇 명이에요?
뭐가?
어떻게 치는 거예요?
One, two, three. 한 명 저기 데리고 오든.
콩 놔두고 가. 내가 하나 놔뒀어 지금 저기. 저 끝에. 하나 놔두고 가.
와, 빨리.
맨날 쓰던. 쓰다가 좀 부상 당해갖고 안 하다가 최근에 이제 좀.
아,
댕게? 야, 머리가 숱이 많이 없어졌다?
거기 놔둬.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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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봐. 그렇. 어 그렇지.
뒷목이랑 머리도 없는 건 뭔 소리야?
아, 여긴 자극 있네.
발사하냐?
여기가 아파서 쓴 거야.
아, 여기가.
여기 혹시 몰라서 무서워. 근데 이제 발목 보호대도 해야 될 것 같아.
아, 나도 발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이름 안 좋아났어?
발목 보호대도 샀어요.
어, 해야지.
아니 어제 금요일날 배드민턴 할 때는 아닌데 다 하고 차 타려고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데 그 도로 경계석 있잖아.
응, 응, 응. 경계에서? 어, 어, 어,
거기서 내려갈 때 그냥 딱 내려가면서 집었어요.
어, 어,
발을 집었는데 여기가 갑자기 훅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파열된 건가? 속으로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파열이 됐으면 지금 예.
어. 아예 못 움직이지. 어, 다행이다. 근데 약간 접질리든지 뭔가 이렇게 충격이 갔긴 갔겠다.
응.
어, 조심해.
그래서
응, 조심해.
찾아보니까 이거 괜히 또 파열되면
응.
일 년을 못 뛴다 지금. 수술하고 일 년 동안 재활해야 돼.
아이고야, 큰일이다, 큰일. 어.
난 선수야.
불안해가지고.
아, 근데 그럼. 하고 좀 안 좋을 때는 좀 한 일주일 쉬어.
응.
어, 안 좋을 때는 일단 쉬어. 어, 그러죠. 다행이네.
만 원만 만 원만 만 원만.
우와, 우와, 살렸다.
너 놀러 간다고 내가 만 원 했잖아.
이거 안 한다 했잖아, 그래서.
아니, 그렇게 아, 진짜 아예 안 하지.
아, 일하면서 퇴근 어떻게 하냐? 난 일이 뭔지.
거짓말 마. 입에서 안 살 거면.
여자끼리 조합이
버스
남자한테 안 밀린가 보다.
아니, 난 누나 퇴사 하려면 퇴사 하고 싶어.
하긴 급식가 있으니까.
일로 해야 되는데 누나가 성희롱이야, 성희롱. 다 먹으면 안 돼. 강제 있을 저기 아니, 누나가 나, 내 삶에 개입된 게 너무 많아.
우, 우. 아, 들어갔나?
아웃.
아, 아깝다. 아깝다.
이걸로 안 돼. 이걸로는 이겨.
마산 면사무소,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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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협에가 있다 그랬지.
예, 예.
거, 거가 첫 직장이요? 어떻게?
아니요, 예전에 막 다른 데 많이 다녔어요.
그럼 거기 간 지는 얼마나 돼?
이 년?
이 년.
이렇게 원래 가고 싶었던 회사가 있었는데 광주에 원래 그러니까 저도 구례 사람인데 중학교까지만 구례 있고 부모님은 다 구례 계시고 근데 이제 고등학교부터 이제 타지로 갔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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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광, 예, 유학 간 거죠, 옛날 말로.
유학 갔네. 어, <laughs> 어, 어. 그렇지. 옛날 말로 유학 갔네.
유학 가서 고등학교 삼 년 하고 대학을 이제 광주로 가가지고 중삼 이후로 그냥 쭉 이제 광주에서 살았죠.
어, 음. 맞아. 광주에서만. 음. 아, 그럼 이런 시골 내려오기가 쉽지 않을 텐데.
예, 그러니까 광주에 있으면서 이제 취업 준비하고 막 이제 하면서 그냥 경력 쌓는다고 막 인턴하고 거기서 뭐 계약직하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정규직 시험을 봤는데 면접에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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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아하.
아, 어쩔 땐 필기에서 떨어지기도 하고.
아이, 뭐. 아,
그래가지고 그게 한 거의 제가 취업 준비를 이천십칠 년부터 했어요.
어, 어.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이, 이십이, 이십삼 연도까지 했죠.
이십사, 이십오.
이십삼까지
음, 아, 이십삼 년까지. 아, 잘 안 됐어.
했는데, 네, 이제 그때부터 이제 거기는 이제 포기하고, 그러면 이제 뭔가 거기는 안 가, 못 갈 것 같고,
아, 어, 이제 포기하고. 어, 거기는 안 될 것 같아.
내가 할 수 있는 게 뭔가 밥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당장 찾아보니까 공무원밖에 없었어요.
그래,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공무원을 하려면 광주 아니면 구례에서 해야 되는데 광주는 좀 빡세니까 구례로 지원을 해야겠다 했는데
어, 음, 빡센 것 같고. 응,
공무원 시험 공부를 이제 하려고 하다가 이제 구례에서 구례 그러니까 구례 쪽으로 이제 생각을 돌렸잖아요.
어, 음, 그래, 그래.
구례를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본 게 그래서 뭔가 할 수 있는 게 공무원.
어, 어, 어,
네, 농협이 있더라고요.
어, 어. 어.
농협이.
아, 그러니까 알고 그런 건 아니고, 여, 어, 여기 보, 보고 있는데 그 자리가 하나가 보였구나.
아, 아니야. 구례를 그때서야 이제 둘러보니까 이제 어 이제 마침 채용이 떠 있어요. 농축협, 농축협 신규 채용해가지고 구례에서 뽑는 게 영 명으로 돼 있었어요.
일단, 어, 농축이야. 어, 어, 어. 응, 응, 응.
영 명.
아, 어, 어, 어.
근데 이제 막 취업 커뮤니티 같은데 이제 물어보면 어쩐 데는 알려준대요.
응, 응, 응.
몇 명을 뽑는지. 저도 그냥 전화를 했죠.
어,
그때도 이제 타 직장에서 계약직 다녔어요. 거기, 거기는 이제 무기계약직이에요.
아, 아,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는
어, 어, 어.
거기서 무기계약직 하고 있었는데 사실 그래서 눌러 앉아도 됐, 됐, 됐긴 해.
하다가, 응.
근데 아예 그러지 그러면 안 되는데 결국에 그냥 승진이 안 되는 거야.
어,
무기계약.
아, 무기계약.
거기서 다니다가 그냥 혼자 밥 벌어먹고 살, 살고는 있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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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 다니면서.
그냥 뭐라도 하기는 했지.
네.
어, 거기서 맞아.
전화를 해서 구례 그 농협 총무계에 전화를 했어요.
어.
혹시 몇 명 채용 공고 나 있던데 그러니까 저, 통합 채용이거든요.
응, 응.
전국 통합 채용이에요.
아, 정말.
근데 이제 자기가 원하는 지역을 쓸 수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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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몇 명 뽑냐 그러니까 세 명 뽑는데 그럼 세 명이면 할만하잖아.
어, 세 명.
그 생각이 딱 든 거야.
그러지. 어,
세 명 안에 충분히 들 수 있다 해가지고 그때부터 어, 그때부터 이제 필기 공부, 서류 필기 면접이거든요.
어. <laughs> 자신감이 생겼어. 응. 아,
전형이. 필기 공부를 하고 서류는 합격한다는 마인드였어요.
아, 아, 역시 자신감.
합격할 수 있다. 그래갖고 서류 봤는데 합격하고 필기 시험을 봤는데 솔직히 필기는 잘 봤다는 느낌 안 들었는데 근데 합격했어요.
<laughs> 안 들었고 면접. 어, 어,
면접을 갔는데 면접을 준비를 엄청 많이 했어요.
어, 어, 어.
막 스터디하고 예,
어, 그래. 요즘엔 그런 것도 어, 배운다고들 하더라.
예.
어.
막 뭐지 구례 농협 아니 농협이 이제 무슨 사업을 하는지 농협하면 그냥 <clears throat> 단순히 그것만 하는지 생각하고 농협은행이랑.
응, 응, 응. 아, 그렇지. 그런 정보는 알아야지.